아, 감사합니다. 약간 어색한 감도 있고 앞으로 이제 제가 맡게 될 업무에 대한 긴장감도 좀 있어서 아직까지는 뒤숭숭하다는 느낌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제가 이번에 입사한 회사는 비주얼 다트로 해외나 아니면은 국내에서 외주를 맡아서 작업을 하는 컨셉 아트 회사고요. 저는 이제 그 와중에 원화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. 많은 그림과 많은 자료를 참고하고 항상 더 발전하기 위해서 다른 고수들의 그림을 많이 참고하고 이제 역사나 전통에 대한 공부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기본이 돼 있지 않으면은 각색을 함에 있어서도 어색함이 나오기 때문에 그 어색함을 줄이기 위해서 최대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림을 한 장 완성하는데 얼마의 기간이 걸리는지, 아니면 이 정도 퀄리티를 만드는데 최소 몇 주를 주면은 이제 작업이 완성이 되는지, 주로 시간이나 이제 완성 퀄리티에 관한 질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자의적인 기준을 만들려고 하지 않았어요. 계속 자기만의 기준을 만들어서 남의 그림과 자기를 비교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그리지 못할까? 나는 왜 빨리 성장하지 못할까? 그런 마음을 버리려고 최대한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제가 학원을 처음 다닐 때 아무런 기초가 돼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다녔다 보니까 처음에 인체의 흐름? 그런 걸 잡는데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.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도. 다른 학생들이 보통 1주, 2주, 이제 많게는 한 달이 걸리는 과정을 저는 아마 4달, 5달 그 정도를 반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점에 있어서 이제 재밌는 컨셉이나 이제 아이디어를 반영하기 위한 기본 틀을, 인체를 찾게 해준 게 학원의 가장 감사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첫 판을 깔아준 것 같아요. 제가 떠올릴 수 있는 아이디어, 그 다음에 반영할 수 있는 컨셉, 녹여낼 수 있는 그런 문화나 전통적인 가치들을 그 색을 입힐 수 있는 첫 번째 기본을 만들어준 게 학원이니까 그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자기만의 기준을 만들어서 남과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자기 실력이라는 건 자기한테 기대하고 있는 사람이랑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들한테 차례차례 증명해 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조용히 묵묵하게 열심히 하나하나씩 증명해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. 결국은 시간하고 실력이 말해주니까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꼭 끝까지 열심히 하셔서 좋은 기회가 있기를, 다들 좋은 기회가 있길 빕니다.